저희 관리실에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네. 어, 여드름이 갑자기 많이 나서, 어, 이렇게 엄청 많은 것들을 찾아봤었는데, 그러니까 알고리즘 통해서도 뜨고, 제가 이제 인스타 같은 것도 검색하고, 거기다가 네이버에서도 항상 검색을 많이 하다가 우연찮게 이 블로그를 <laughs> 보게 된 거예요.
어. 네. 네.
그래서 그 후기 그걸 보고, 어, 여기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음. 어. 어.
그래서 진짜 마지막 끝에 약간 희망처럼, 어, 온 곳?
음.
음.
처음에 저희 관리실에 언제쯤 오신 거죠?
저 한 십일월 말?
음.
거의 십이월 초? 이쯤에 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지금 벌써 뭐 별로 안 지난 거잖아요.
응, 네, 그쵸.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네, 응, 네.
사 개월? 사 개월 정도?
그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인데.
삼 개월 정도 됐고, 그쵸. 관리 횟수로 따지면은 그렇게 한 십, 십 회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음.
그죠?
근데 처음에 막 이 턱 쪽에 많이 나서 여드름이 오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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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때 막 너무 힘들었다고 막 얘기 많이 하셨는데 지금이랑 그때랑 비교해 보시면 어떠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만 같으면 너무, <laughs> 지금만 계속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셨는데 지금 이제 마스크 벗을 때 돼서 피부가 좋아져서 정말 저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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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저 지금 그, 지금 오길 잘했다.
<laughs>
왜냐면 그때는 마스크를 부- 쓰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좀 이렇게 감춰지는데, 어, 지 그때 안 왔으면 <laughs> 난 지금 어떻게 이 마스크를 또 못 벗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부톤도 많이 환해지시고 또 턱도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저는 진짜 어, 베스트.
맞아요. 음, 음.
베스트. 이달의 베스트 고객님. <laughs>
저 진짜 거울 볼 때마다, 매일매일 거울 볼 때마다 항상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어, 약- 보- 계속 보고 싶은 그런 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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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조금 나기는 해도 확실히 이제 이게 홈케어하고 팩 바르면 확실히 이게 잠잠히 조금 줄어드는 게 눈에 띄니까 약간 나더라도 좀 걱정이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집에서 그러면 홈케어 어떤 거 어떻게 사용하세요?
음. 지금 추천해주신 걸로 그 이제 클렌징은 밀크 클렌징하고 그 주신 거 그 거품 조금 나는 거 그거 쓰시 예, 예, 그리고 아침에는 이제 물세안만 하고 예, 그렇게 하고 저 어 스킨케어는 부스터 바르고 그 다음에 그 파이 그 어 플루이 어 <laughs> 이름을 몰라.
음, 겔 스타터, 음, 플로이노, 알메이, 알갱이.
플루이노 쓰고 그 다음
몇 알 정도 쓰세요? 플로이노를 평소에?
플루이노를 평소에 두 알.
두 알.
예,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 예, 이렇게 쓰니까 그것도 너무 좋아요.
음, 음.
예, 너무 바르자마자 촉촉하고, 응. 그, 예, 예, 진짜.
건조감 많이 좋아지니까. 음.
추천해주신 거 다 좋고, 그리고 그 젤로 된 거 그것도 제가 운동하니까 그거 바르면 또 시원하고, 응, 그것도 좋고 다 좋아요.
어, 그린박씨. 어, 어.
응, 파인토신도 좋고.
파이토신도 써주고.
그 지금 그렇게 계속 쓰고 있고 그리고 시- 시멘팔트 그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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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강추.
세멘팔트. 음. 강추. <laughs>
진짜 주변에 안 하는 사람한테도 그 팩은 추천. 정말 그냥 그거 집에서 해도 진짜 여기서 예, 여, 편한 것도 편한데 진짜 여기서 한 거랑 집에서 한 거랑 똑같아요.
너무 편하죠? 음. 음. 음.
제가 피부과에서도 그 바- 그거랑 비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진짜 이게 가격 가격 대비 진짜 짱.
맞아요. 제일 좋아요. 음.
진짜 시간이랑 이것만 되면 진짜 자주 하고 싶은데 진짜, 에, 시간이 왜냐면 근데 너무 좋으니까 떼기 싫어.
음. 시간이 너무 길어서.
<laughs> 맞아요.
맞아.
사십 분도 길긴 한데 너무 좋은 걸 아니까 더 붙이고 있을 수 있어요.
음. 아, 그거를 한 이, 삼 일 놔둬도 물이 줄줄 나와요.
어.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저도 진짜 쓰레기통을 자주 안 비자, 안 비우잖아요.
음.
근데도 뭔가 말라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이렇게 겔처럼 촉촉하게 있어요. 어, 신기했어, 진짜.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정도로 수분을 많이 담아주는 거라서 열감도 많이 빠지고 지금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어, 너무, 너무너무 베스트.
음, 음, 음. 맞아요. 저 너무 흡족해요. 이번 주 너무 흡족합니다.
그죠?
<laughs> 응,
지난주에 그 슈퍼젝션 하시고 더 좋아진 느낌 드신다 그러셨잖아요.
응, 응, 응.
어, 꼭 그 하고 나서 느낌은 어떠셨어요?
확실히.
슈퍼젝션 하고 나서.
프로젝션 하고 나서는 응, 지금 두 번째.
근데 한두 번 하신 게 아니셨잖아요. 네.
응, 두 번째 했는데 할, 하고 나서는 크게 못 느꼈는데 이게 진짜 좀 환해지고 이번에 두 번째 했을 때 확실히 이, 이 제가 짠 자국들이 좀 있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네네.
그 이게 조금 옅어진 느낌이 확실히 좀 티가 나게 났던 것 같아요.
어.
응.
그럼 다음 주에도 슈퍼젝션을 합시다.
다음 주에 <laughs> 또 이게 자주 해도 되는 건가요?
아, 이 주에 한 번이잖아. 아, 한 번 재생관리 했으니까 다음 주에 또 합시다.
아, 그럼 다음 주에 예, 예, 예.
더 좋아질 테니까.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